오늘 또 두릅을 따왔습니다. 작년부터 증조부 묘소 옆에 이렇게 두릅나무를 선물로 주어서 작년도 한번 따먹고 올해 또 두 번째 이렇게 많이 따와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옆에는 아스파라거스, 밭에 심은 아스파라거스가 또 이렇게 순이 올라와서 오늘 쏘맥 한 잔에 저녁으로 먹고 있습니다. 이야, 음, 한번 두릅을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장에 탁 찍어서 음, 쌉쌀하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이제는 아스파라거스, 아스파라거스도 음, 전부 건강식입니다.